아마 스마트폰 사용하시면 케이스 당연하게 사용할 텐데요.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조금 특별한 케이스에 좀 해당하고요. 실제 케이스 하나가 10만원이 넘어간다 라고 하면 사실 헉 하시는 분들이 많죠. 실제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국내에서도 아마 10만원이 넘어가는 대표 케이스 중에 하나가 바로 투알텍에서 출시한 리얼 카본 케이스에 해당하는데, 이미 뭐 유튜브 통해서 저도 여러 차례 영상을 좀 올려드렸고, 다만 음성으로 이제 직접 설명한 건 처음이기도 한데, 오늘은 갤럭시 S10e 그리고 갤럭시 S10 플러스 그리고 5G까지 해당 케이스들에 대해서 모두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케이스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이 모델들을 살펴보는 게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그 S10e나 플러스 그리고 5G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 그 크기나 디자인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느낌도 한번 전달해 보고자 해서 한번 기획을 해봤고요. 실제 오늘 바로 투알텍 케이스 제품을 제공받은 게 아니라 <laughs> 수령을 받았습니다. 수령했고 현재 지금 이렇게 제품이 오면은 이런 식으로 그 안전하게 에어백 패킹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간단한 장착 방법이나 아니면 분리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뉴얼, 컬러로 프린팅된 매뉴얼이 있고요. 바로 한번 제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총 3개에 대한 제품에 해당을 하고요. 처음에 이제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는 상태로 제품이 배송이 되고요. 측면에 보면은 모델명 찾아볼 수 있도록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S10 이 제품에 해당하고요.
이 제품은 갤럭시 S10 5G, 그리고 이 제품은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입니다.
제품을 한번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봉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이 제품 먼저 갤럭시 S10 5G고요. 구성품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케이스 본품과 그리고 mounting aid라고 하는 그 실제 케이스 폰을 케이스에 장착을 할 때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 그 mounting aid가 왜 필요한지는 이따 이제 직접 착용을 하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리고 이 제품이 갤럭시 S10e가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갤럭시 S10 5G. 그리고 나머지 이 제품이 갤럭시 S10 플러스에 해당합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그 영문으로 된 매뉴얼이 하나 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투알텍 코리아에서 한글 매뉴얼을 별도로 발송을 하기 때문에 이 매뉴얼 같은 경우는 일반 그냥 참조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세 가지 제품들의 크기만 좀 차이가 날 뿐이지 디자인들은 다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 실제 이제 S10 5G의 카본 케이스에 해당하는데요. 제품을 보시면은 이 카본 패턴이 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왜 이 제품이 비싸냐고 하면은 첫 번째가 이게 중국이나 우리나라에 생산되는 게 아니라 전량 다 독일에서 설계에서부터 개발, 양산까지 이루어져서 에어로 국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는 굉장히 프리미엄 케이스에 해당을 하고요. 그리고 이 문양만 실제 카본이 아니라 진짜 그 자동차 파츠, 뭐 페라리나 이런 고급 차량에 들어가는 리얼 카본으로 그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품 소재 단가 자체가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백면뿐만이 아니라 이 후면까지, 옆 라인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카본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카본 같은 경우도 일체형에서 이제 버튼부 같은 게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같은 경우에도 그 카본의 그 D커버라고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그 측면 버튼 라인들까지도 이렇게 굉장히 좀 얄쌍하게, 사실 이렇게 툭 치면 끊어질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충전 포트, 이어폰 잭, 그리고 그 스피커 블럭까지도 완벽하게 타공이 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이렇게 양쪽에 보면은 이렇게 그 커팅이 되어 있는데, 이 이유는 실제 카본 같은 경우는 탄성이 거의 없어요. 고무 케이스와 다르게 탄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한번 착용이 되면은 거의 유동적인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한번 착용한 상태에서 그냥 평생 사용한다고 괜찮은데, 케이스를 혹시나 이제 탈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쪽 양쪽에 있는 이 커팅면을 이용해 가지고 살짝 이 방향을 좀 구부러질 수 있게 하는 그 용도로 해서 이쪽 모든 그 투알텍에서 나온 출시되는 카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양쪽 면에 모두 다 이렇게 커팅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카본 소재의 장점 중에 하나가 메탈보다도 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지만 약간 좀 플라스틱 계열이라서 굉장히 가볍다는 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중량 자체가 한 10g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케이스를 들고 있는 거조차를 인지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하면 사실 거짓말이고요. 약간의 무게는 있지만 굉장히 가볍다라고 하는 게 일반 뭐 슬림한 케이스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그보다도 훨씬 더 가볍다라는 거. 그리고 이쪽 두께를 보시면 사실 말이 안 되는 두께로 형상이 되어 있어요. 일반 TPU 케이스를 하더라도 슬림 타입 같은 경우는 1mm, 2mm 정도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의 공식 스펙 제원을 확인해 보면은 이 두께가 0.4mm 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슬림하다 라고 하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카본 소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금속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통화에 대한 간섭이 발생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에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 두 가지 타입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이 제품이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카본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실제적으로 이제 카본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에서 차량에서 거치 용도나 아니면은 그 실내에서도 거치대를 활용해 가지고 고정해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바로 마그네틱이 적용되어 있는 카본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투알텍의 특허 기술이 적용된 마그네틱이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일반 케이스하고 좀 다르게 내부에 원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의 장점은 메탈이 포함이 되어 있지만은 두께는 기존 오리지널 카본 제품하고 동일하다는 점. 다만 단점을 하나 꼽으면은 메탈이 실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무선 충전이 지원이 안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제품, 먼저 제품을 한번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이제 이 mounting aid가 이 제품 착용할 때 필요합니다. 실제적으로 mounting aid를 양쪽에 이렇게 놓고, 왜 그러냐면 이렇게 바로 착용을 할 수도 있는데 착용하는 과정에서 얘 단말기 같은 경우는 측면에 메탈 소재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흠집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mounting aid가 이용이 되고 있고요. Mounting aid 같은 경우는 뭐 정확하게 매뉴얼을 통해 가지고 확인을 해보는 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제품을 아이폰 시절부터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실제 보면 제품 사이즈, 그 단말기 사이즈하고 케이스 사이즈하고 거의 정매칭이 되도록 1:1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케이스처럼 이렇게 구겨 넣는다고 해서 이 제품이 절대 착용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한쪽 방향을 먼저, 이 볼륨 방향 버튼 있는 쪽을 먼저 밀어 넣고요. 그리고 양쪽 끝 이렇게 밀어 넣은 상태에서 이쪽 반대쪽에 있는 버튼 쪽을 하나씩 이렇게 밀어 넣는, 이렇게 착용이 됩니다. 지금 이게 착용이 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굉장히 멋있죠. 특히 카본 패턴이 이제 빛에 따라 가지고 살짝씩 벽이 되어 있는데, 착용한 상태에서 보시면은 그냥 일반 단말기라는 느낌을 그대로 전달을 하고 있고요. 실제 두께에 대한 증가가 거의 없는 제품에 해당해요. 보시면은, 그리고 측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딱 라인 있게 딱 붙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고요. 이쪽 아래쪽을 보시더라도 케이스하고 단말기 사이의 공간조차도 허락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 라인 같은 경우도 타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그대로 누를 수 있다는 점, 반대쪽에도 누를 수 있는데, 이 버튼 라인들을 이게 그 케이스 두께가 0.3mm 밖에 안 되는데 이 버튼하고 거의 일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들 중에 이제 일부 유저들 같은 경우는 이 버튼 누르는 거에 대해서 다소 불편하다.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생폰을 사용할 때는 버튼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 이 카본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에서는 케이스하고 이 버튼하고 거의 일렬로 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버튼을 눌렀을 때 버튼 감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그런 점은 없어요. 그리고 뒤에 카메라 쪽들 보시면은요, 카메라 쪽 같은 경우도 거의 이쪽 튀어나와 있는 부분하고 1:1로 매칭이 되어 높이가 거의 맞지만 살짝 높아요, 이 카본이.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렌즈들도 보호를 할 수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는 케이스들에 비해서는 약간 보호성이 약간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지금 갤럭시S10 5G에 직접 착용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갤럭시 S10e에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갤럭시 S
같은 경우는 상반기 출시했던 5.8인치의 준 프리미엄 티어라고 하는 게 맞는 단말기죠. 이 단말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작지만 한번 착용해보시죠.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이 착용이 됐습니다. 착용이 되어 있는데 보이시나요? 굉장히 기존에 이제 옐로우 컬러를 가지고 있는 단말기인데 이제 착용을 하면은 굉장히 다른 느낌의 단말기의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지문인식과 홈 버튼이 측면에 이렇게 음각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쪽 라인들까지도 굉장히 완벽하게 1대1 타공이라고 할 정도로 그냥 사실 공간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하단에도 스피커 홀 그리고 USB 이어폰 잭까지도 완벽하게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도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 버튼하고 이 케이스하고 이 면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느낌 때문에 이 제품의 매력을 저는 더 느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갤럭시S10 플러스 제품에 해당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화이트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제품에는 이 마그네틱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케이스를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착용할 때는 mounting aid를 양쪽에 넣고 착용하는 게 가장 좋고요. 사실 이렇게 착용을 해도 큰 무리수는 없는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자주 착용을 이 제품 많이 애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갤럭시S10 플러스도 직접 착용을 했고요. 이 느낌입니다. 보시면은 뒷면에도 후면 트리플 카메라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카본 패턴을 가지고 있고 실제 그립감 같은 경우는 일반 생폰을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고요. 그리고 이 뒤에 오돌도돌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이 카본 패턴이 주는 느낌이 굉장히 좀 오묘하면서 고급스럽고 이런 느낌을 손끝으로 그대로 전달을 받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갤럭시 S10 플러스만 하더라도 가장 저렴한 게 사실은 S10e예요. 그리고 가장 비싼 게 갤럭시 S10 5G. 그 이유를 찾아보면은 제품의 사이즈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달라집니다. S10e가 가장 저렴하고 그 다음 S10 플러스, 그리고 S10 5G가 아마 국내에 출시되어 있는 단말기 중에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거의 비슷한 크기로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 가격이 14만원이 좀 넘을 정도로 굉장히 고가예요. 다만 착용을 했을 때 단말기가 가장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고 있어서 이미 이제 국내에서도 많은 매니아층들을 통해서 많이 선호하는 케이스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 케이스 같은 경우는 무선 충전 같은 경우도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놓은 상태에서 올려두기만 하면은 이렇게 바로 무선 충전이 되는 때문에 카본이라 하더라도 무선 충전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갤럭시 S10e도 무선 충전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죠. 이 제품도 이렇게 올려두면은 바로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갤럭시 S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그 내부 마그네틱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 무선 충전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대신에 이 제품에 마그네틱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액세서리, 투알텍에서는 이제 여러 거치대도 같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치 스탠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접 제품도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양면 테이프를 제거를 한 후 차량에 이렇게 부착한 상태에서 이걸 부착해서 이렇게 쓰는 이런 그 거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그네틱을 이용해서 굉장히 강해요. 단말기를 그냥 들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차량의 동그란 부위에 부착을 해서 쓰시면은 자유롭게 이렇게 이동도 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이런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차량용 거치대 액세서리고요. 그리고 또 다른 액세서리가 일반 스탠드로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굉장히 좀 패키지 자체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 제품 자체도 보시면은 잘 안 빠지는데 빼시면은 이게 거치대입니다. 실질적으로 모든 부분이 다 메탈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하나의 뭐 예술 작품을 보는 것과 같은 그런 거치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하단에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 실리콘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스탠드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굉장히 무거워요. 무거운 상태에서 이렇게 단말기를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붙여서 쓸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회전도 됩니다. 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무선 충전을 자주 활용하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스탠드하고 아니면은 이 차량용 액세서리를 통해서 같이 좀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다고들 해당 브랜드에서 말씀을 해주시더군요. 이렇게 한번 그 갤럭시S10 5G 그리고 플러스 10e까지 적용한 카본 케이스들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는데 사실은 저는 이 제품들을 하나씩 다 모으고 있어요. 아이폰 시리즈부터 갤럭시, 그리고 조만간 갤럭시 노트 10도 국내에 출시할 예정인데 그 제품도 가장 빠르게 지금 구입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을 실제적으로 너무 고가라서 많은 분들이 사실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포지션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들을 보면은 사실 저도 깜짝 놀라기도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 투알텍 코리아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지만 뭐 다양한 이제 총판을 통해 가지고도 국내에서 이제 유통이 되고 있는데, 한번 그 제품을 보시면은 지금 갤럭시S10 5G 같은 경우가 한 14만 1,000원 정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뭐 특징들을 다시 한번 제가 이 사용자 리뷰가 27개로 사실 많진 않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리뷰가 27개 있다라고 하는 거는 한 100개 정도 판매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후기를 남기시는 분들은 굉장히 한 20, 30%밖에 안 된다라고 하니까 27명의 후기를 남기셨는데 사용자 총 평점이 4.9점이에요. 5점 만점 중에. 보시면은 뭐 간단한 이렇게 이미지 촬영해가지고 후기도 올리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후기들 같은 경우가 그냥 5점 만점으로 보일 정도로 되고요. 이 중에서 뭐 후기 하나 좀 읽어드리면 재밌는 후기를 제가 리뷰 전에 좀 봤었는데, 사실 이분이 누군지는 저는 잘 모릅니다. 모르는데 머리털 나고 핸드폰 케이스 사면서 이렇게 비싼 케이스는 처음 봤습니다. 머리털 나고 핸드폰 케이스를 사면서 이렇게 핸드폰과 잘 어울리는 케이스는 처음 봤습니다. 머리털 나고 핸드폰 케이스 사면서 이렇게 마음에 든 케이스는 처음 봤습니다. 사실 판매자에서는 이분한테는 굉장히 많은 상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재밌는 후기. 처음 사실 그 10만원이 넘는 고가의 스마트폰 케이스를 구입한다는 건 쉽지 않은데 그만큼 많은 만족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 해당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좋고 저 역시 이 제품을 꾸준하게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갤럭시 시리즈 굉장히 잘 어울린다 라는 케이스는 사실 제가 보면서 이 제품이 처음이었어요. 일반적으로 TPU 통해가지고 투명하거나 아니면 색상이거나 아니면은 뭐 요즘엔 강화유리까지 나와가지고 후면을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데, 그런 제품들 경우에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예쁘기도 한데 사실은 두꺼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단말기 자체가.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착용한 상태에서 이렇게 벗겨내는 게 쉽지가 않을 정도로 완벽한 일체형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고요. 그 투알텍 케이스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은 누구나 갖고 싶지만 사실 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품 하나를 제가 선정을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저 역시 직접 구매를 해서 제품을 제공할 예정이기 때문에 해당 영상이 좋았다고 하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당연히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기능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떤 모델을 드릴까 라고 하는 거는 추첨을 통해서 한 분을 통해서 사용하고 있는 단말기에 카본 케이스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갤럭시 지금 S10e, S10 플러스, S10 5G까지 제가 보여드렸는데, 실질적으로 투알텍 같은 경우는 갤럭시 시리즈 아이폰까지 국내에 다 출시가 되고 있어요. 아직 갤럭시 노트 10하고 아이폰 11 같은 경우는 출시가 아직 안 되고 있는데, 갤럭시 S10까지 해서 사용하고 있는 단말기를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한 분을 선정해서 해당 원하시는 기종의 투알텍 케이스를 같이 증정하는 구독 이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은 하단 게시글 통해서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이상 투알텍 케이스, 카본 케이스, 정말 말도 안 되는 10만원 가격, 정말 믿기지 않죠? 그렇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단말기들을 시리즈별로 다 모으고 있다라는 점, 정말 한번 사용해 보시면 그 느낌을